세금 잘 알려주는 쌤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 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내용은 예전에 이야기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떤 거죠?
네, 바로 어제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어제 여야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되는 이 고가주택 기준을 십이억으로 바꾸는 것을 전격 합의했다고 하네요.
네, 기존에는 세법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이제 비과세를 적용해주고 있는데요. 근데 이 비과세를 일 주택이라고 해서 뭐 금액 상관없이 적용하는 게 아니라 고가주택인 경우에는 이제 세금을 일정 부분 과세를 하는데 그 고가주택의 기준이 기존에는 구억이었다가 이제는 십이억으로 바뀐다라는 거네요.
음. 음. 네, 이제 고가주택 기준이 십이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십이억까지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갑자기 십이억이라는 숫자가 나왔나 봤더니 지난 시월 이십오일에 이미 많은 보도자료가 있었는데요. 서울 집값 평균 가격이 십이억이 넘었어요.
어, 그러니까 서울의 가격, 아파트 가격의 평균이 십이억이 되다 보니 그러면 예전처럼 구억이 고가주택이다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맞다 보니 금액이 올라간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만약에 십이억이신 분들은 평균밖에 안 되는데, 서울이라면 평균밖에 안 되는데도 삼억 원에 대해서는 양도차익이 나오니까 세금을 내야 되는 이런 좀 약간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있어서 요게 개정에 이제 세-, 반영이 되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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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 십이억이면 기준이 언제부터 적용이 되나요?
네, 이 건은 세법 개정안에 뭉쳐서 조세소위를 바로 통과한 상황이기 때문에 본회의 통과되고 일정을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뉴스에 따르면 십이월 삼일에 본회의를 통과한다고 하니까 아마 통과되고 나서 시행령 사항이니까 바로 공포가 될 것 같긴 한데요. 날짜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그 날짜 기준으로 해서 이 이미 양도 계약 중인 분들 있잖아요. 우리가 계약을 하면 계약금도 내고 중도금 내고 그리고 잔금 내면서 등기하고 요렇게 되는데 그 시기가 맞물린 사람들, 지금 현재 계약 중인 사람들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음. 있습니다. 요 기준은 아마 적용이 된다면 며칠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한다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말하는 양도라는 것은 계약 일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 잔금 치르시거나 명의를 넘겨준 날, 즉 등기 넘겨준 날, 요 둘 중에 빠른 날짜로 결정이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적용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십이월에 잔금이신 분들은 좀 요걸 살펴보고 조정하시는 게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구억 초과냐 십이억 초과냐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확인해 보시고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매수자분들이랑 한번 말씀 나눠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사실 일 세대 일 주택 그냥 세금 비과세 이렇게 하면 좋은데 거기에 들어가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지 이런 혜택이 좀 더 많다 보니 이제 개정될 거라고 했던 이야기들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네, 지난 여름에 저희가 세법 개정안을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때도 와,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개정하나 했었던 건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장기보유특별공제와 관련된 얘기였는데요. 첫 번째는 양도차익별로 장기보유특별공제를 달리하겠다는 게 있었죠.
네, 장기보유특별공제가 일 세대 일 주택은 보유기간, 거주기간 사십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것도 양도차익 규모가 오억이냐 십억이냐 십오억이냐에 따라서 퍼센트를 달리하는 게 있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일 세대 일 주택에 이 팔십 퍼센트 장기보유특별공제를 적용함에 있어서 기산점을 당초 취득일부터가 아니라 정말 일 주택을 보유한 순간부터 새롭게 기산하겠다라고 했거든요.
네, 근데 그랬을 때 사실 문제점이 일 주택을 오랫동안 갖고 있다가 잠깐 이 주택이었다가 다시 일 주택이 됐을 때 이 앞에 거는 빼고.
그 보유 안, 그치, 기산 안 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지.
네. 네.
예.
그런 문제가 어떻게 될까라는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의 문제점도 많고 사람들 입장에서도 일 세대 일 주택 가지고 너무 그런 거 아니냐.
예, 이걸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 적용 방법도 상당히 문제가 많을 것 같고 납세자 입장에서도 예측할 수가 없으니까 부동산을 처분할 때 얼마의 세금이 나올 거라고 예측이 돼야 처분을 할 텐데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았죠. 문제가 많아서 이게 조세소위를 통과하지 못했어요.
네, 보류입니다.
보류. 어쨌든 뭐 이십삼 년 이후부터 적용 대상이 될 예정이긴 했지만 좀 더 보완해가지고 개정 사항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뭐 아무튼 제 생각으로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여태까지 사실 세법 개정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올해는 어, 갑자기 생각해보니 이제 세법이 또 결정돼야 되는, 개정돼야 되는 십이월이 되었는데요.
음.
이제는 새로운 게 나오기보다는 좀 다듬어지거나 보완되거나 바뀌려고 했다가 이제 안 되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음. 네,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 뭐 주택 갖고 계시는 분들 어쨌든 살다 보면 한 집에 쭉 살 수 없고, 이, 뭐 피치 못하는 사정으로 이사 갈 수밖에 없잖아요. 뭐 그러면 집을 처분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 세금 때문에 뭐 의사결정에 문제가 되시면 안 되니까 좀 더 이해하기 쉽고 그다음에 무리가 없는 방향으로 개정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어쨌든 고가주택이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바뀌었다라는 정보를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쌤언니였습니다.
쌤 누나 안녕.
안녕.